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시니 예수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이 크게 놀랐다. 율법 교사들의 가르침과는 달리 예수의 가르침에는 권위가 있어 마음에 큰 울림이 왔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7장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전반적으로 이 자기 기만이라는 무섭고 미묘한 위험에 대해서 거듭 경고하셨음을 봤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지만은 실제로 나는 너 모른다 할 자가 있다 했어요. 많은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 이 본문은 우리를 겁주려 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이라는 우리가 가닿지 못할 교리를 온전히 이해하려는 것에도 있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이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기만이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시려는 우리 주님의 경고이자 배려입니다. 심판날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각각 나누어 설명하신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마지막 심판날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도열할 때 이전에 우리가 깨달을 시간을 주셔요. 어제도 강조했죠. 우리가 인지할 시간을 주셔요. 우리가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주세요. 얼마나 자기를 안 돌아보면 이런 시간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말을 많이 하고 삽니다. 말의 홍수 속에 살고 있어요. 언뜻 시내를 도심을 다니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이 찻집에 들어가 있거나 카페에 들어가 있거나 또 어딘가에 앉아서 누군가를 만나는 것을 봅니다. 물론 그렇지 못한 사람도 많죠. 근데 돈을 지불하면서까지 그런 공간을 찾는 이유는 저는 그런 공간을 그들이 대여해서 이제 차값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공간의 대여가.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잘 듣는 사람은 없고요. 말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각종 미디어의 발달로 우리는 또 이런저런 매체를 통해 또 말을 합니다. 우리는 듣는 것은 좀 둔하고 말하는 데 되게 빨라요. 그런데 말이죠. 더 둔하게, 더 미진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있으니 내 자신에게 말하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우리는 시편 기자의 교훈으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내 영혼아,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저는 우리 신자의 생활 가운데 가장 시급하게 회복되어야 될 것 중 하나가 매일 하나님을 생각하고 매일 마지막을 생각하고 매일 나의 신분을 생각하고 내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즉 우리 신앙의 생활화, 기독교 세계관의 회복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지성을 다해, 우리의 묵상을 다해, 우리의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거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과 일상생활이 분리되지 않고 지속적인 마음씀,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이런 상황을 예수님은 어떻게 보실까? 이것을 끊임없이 사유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냥 생각할 필요 없고 돈도 많이, 시간도 많이, 뭐든지 많이 많이 하는 것은 기계적이 돼버리면 아주 무서운 괴물이 됩니다. 근데 이런 걸 생각 안 해요. 이런 걸 생각하면요, 자연스럽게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예수님을 바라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일상생활의 삶을 적용하면서 생각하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반응을 잘못 보이는 자기를 설득해요. 너 왜 그렇게 낙심하느냐? 너. 이거 정신병 아니에요. 인격 분열, 자아분열 아닙니다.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삼위 하나님 서로 간에 대화하시죠. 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감히 상상할 수 없지만 한 분처럼 한 분이신 분이 삼위로 대화하시는 것은 스스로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대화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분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았으니 우리는 인격이 하나지만 우리 영혼에 대고 말할 수 있어요. 이걸 안 해요. 그러면 주님이 비와 창수와 바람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억지로라도 생각하게 하세요. 나는 제대로 지금 지어졌는가? 나는 제대로 가고 있는가? 나는 제대로 주님과 인격적 교제를 맺고 있는가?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몰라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신비해요. 교리서를 좀 몇 개 본다고 해서 신학적 교과서를 몇 개 마스터한다 그래서 어떻게 이 경건의 비밀을 다 알 수 있겠어요? 이건 비밀이고 신비란 말이죠. 물론 인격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놀라운 신비 앞에 생각을 멈추어 버린다면 주님은 이것만큼 나쁜 신호가 없다고 생각하시요? 우리를 통해서 생각을 이끌어내시도록 자극을 주셔요. 비와 창수와 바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핑계를 못 대요. 나는 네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자극을 주었다. 비를 내리고 창수가 내리게 하고 바람을 불게 했다. 근데 너는 생각하지 않더라. 돌아보지 않더라. 고치지 않더라. 회개하지 않더라. 개선하지 않더라. 내게로 오지 않더라. 우리가 이런 꾸중을 듣지 않도록 현세에 주께서 개입하실 때 즉각 즉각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세요. 오늘 이 말씀을 전하신 그분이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잠시 잠깐의 어려움을 허용하셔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바로 그분이십니다. 근데 이 주님의 가르침이 너무나 권위가 있었다 그래요. 그 권위가 얼마나 컸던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크게 놀라게 했다. 여기서 우리가 돌아볼 것이 있어요. 우리가 말씀이라 그러면요, 세 가지로 나누죠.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세요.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태초에 창조하신 그 말씀이요. 두 번째 말씀은 성경을 말하죠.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니까요. 세 번째 말씀은 설교를 말해요. 목사님 어찌 그런 얘기 하십니까? 고작 인간 주제에 하나님 말씀을 해설하는 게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라니요. 그러니까 이게 전제가 붙어요. 설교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는 한 그건 하나님 말씀이에요. 제가 무슨 신동 정통주의 학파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웨스트민스터 문서에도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 말씀의 강설이다. 제대로 된 설교의 중요성을 우리 선배들은 잘 파악했어요. 실로 그렇습니다. 제가 주일에 이거 얘기했죠. 바울도 긴 강론을 했고 성경의 설교, 기록된 설교들은 요약이고 빌립이 그저 성경을 보고 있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강설을 해주니까 그가 비로소 회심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더 길고 깊고 우리 자신을 파헤칠 수 있는 설교가 필요해요. 저는 오늘날 가장 필요한, 가장 시급한 것 중에 하나가 설교자의 회복이요, 설교자의 일어남이요, 또한 바른 설교의 회복이라고 좀 믿어요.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해요. 거짓 생각 가르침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바른 교사와 바른 설교의 회복이 진짜 필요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자신이 그 말씀이시고 예수님 말씀이고 성경이고 예수님이 바로 그 설교자세요.
그분의 말씀에 사람들이 그 권위에 놀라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를 한번 돌아보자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마누엘을 가지고 있어요. 또 그분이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있다고요. 또 그분께로부터 보냄받은 설교자도 우리가 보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만큼 크게 놀랍니까? 일단 마음의 깨달음이 있어서 크게 놀라면 의지로, 행동으로 드러나겠죠. 이 순서를 주님이 지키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놀라질 않아요. 목사님, 저는 천성적으로 잘 안 놀라는 사람이에요. 그건 핑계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말하길 우리의 인격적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정서라 그랬어요. 그 반응이 어떠하든 우리는 정서가 끌려가는 대로 사실 결정해요. 그리고 정서가 이끄는 대로 우리의 이성은 더욱더 활발하게 촉진됩니다. 이 정서의 기능, 신앙의 정서라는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정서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 매만한 분이 아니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주일마다 공예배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서 이만큼 놀라고 있는가 한번 보자고요. 아, 난 그래도 무미건조해도 성경을 어떻게든 뭐 읽고 듣고 배우고는 있어. 저는 이런 기계적인 또는 기계적으로 갈 수 있는 위험에 대해 여러분께 경고하고 싶습니다. 감정의 폭이 크든 작든 하나님 말씀은 기본적으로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사실 제가 이 강단에 서는 이유는 제가 먼저 놀랐기 때문에 우리 한번 같이 놀래보자 이런 측면도 있어요. 어떻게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나를 놀라게 하는 게 있죠. 날마다 더욱 나를 놀라게 하네 성실하신 나의 주. 아, 이 정도면 다 뛰었다 하는 그 순간에 이 말씀이 빛을 확 다가와 먼저 나를 찌르고 먼저 나를 놀라게 하고 그 은혜에 감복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단에 서서 여러분과 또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놀란 경험이 있어야, 감명받은 경험이 있어야 비로소 실천합니다. 우리는 이 컴퓨터가 아니거든요. 명령어를 넣어가지고 탁 치면 실행되는, 우리는 그런 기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정서의 자극을 받아야 또 이성의 깨달음을 인정해야만 실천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 산상수훈을 들었던 성도들, 무리들의 반응을 다시 보세요. 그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크게 놀랐다. 마음에 큰 울림이 있었다. 벌써 금요일이거든요. 여러분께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주일 본문 기억하셔요?
주일 설교 메시지 기억하세요? 우리 안에 울림이 없었기 때문에, 또 이걸 가지고 내가 스스로 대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금방 잊어요. 제가 요즘 그 선진들의 가르침을 그래도 부분 부분이라도 좀 배우고 싶어서 페이스북에 뭐 J.C. 라일 페이지라든지 스펄전 페이지라든지 또 퓨리탄 페이지라든지 이런 걸 좀 팔로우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한 페이지에서 주기적으로 물어보는 게 있어요. 이번 주일 당신 교회의 본문은 무엇이었냐? 이런 거예요. 좋은 자극이 되죠. 울림이 없다면 기억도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셔야 될 게, 하나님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에게 감명을 주고 깨달음을 주고 우리의 이성을 자극하고 우리에게 큰 놀람을 허락하게 해주셔서 저희 삶이 급진적으로 바뀌게 해주세요. 우리는 앉아있어요. 뭐 습관을 따라 앉아있는 거지. 그러다 보면 좋은 일이 있겠지. 기대도 안 하고 감명을 받을 생각도 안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설교자들도 회개해야 돼요. 얼만큼 따끈따끈하고 번개가 있고 벼락이 있고 뇌우가 있는 말씀을 전했는지 돌아봐야 된다고요. 나 예수님이 아닌데요? 아니요. 이거는 비겁한 변명이에요. 설교자들이요. 주께서 당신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신적 소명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게 없다면 강단에서 내려오셔야 돼요. 성도들이요. 당신의 설교자가 하나님의 존전으로부터 설교자가 받아온 따끈따끈한 메시지를 감명 깊게 전할 수 있도록 왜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다 같이 메마른 건 아닐까요? 또 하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그 당시 예수님의 가르침과 대조되는 것이에요. 29절 보니까 그 당시 율법 교사들의 가르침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달랐다 그랬어요. 자, 그 당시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한 400-500년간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곤 주님과의 교제를 회복하여 그분께로부터 감명을 받아 백성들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옛날 모세의 가르침에 대한 해석, 율법에 대한 해석을 가르치고 그것을 인용하여 백성들을 겁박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이거 씻어서 먹어야 돼. 이거 부정한 거야. 움직이면 안 돼. 일하면 안 돼. 몇 걸음 이상 걸으면 안 돼. 이런 거요.
그러니까 당시에 바리새인들 율법 교사들은요, 권위로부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계속 인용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책을 보면은요, 내가 지금 footnote, 주석, 각주를 읽는 건지 어떤 사람의 주장을 읽는 건지 생각을 읽는 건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미주가 더 좋습니다. 끝나고 내가 필요할 때 확인하면 되니까. 각주는 계속 눈을 거기 돌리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논문을 쓰시는 분들도 내가 어떤 권위 있는 자들에게 기대어 얘기하는 건 좋으나 정말 내 생각이 뭔지를 분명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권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가 아니면 권위로부터 이야기하는가. 물론 최고의 권위는 예수님이고 성경이죠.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했어. 이러면 끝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진짜 요구되는 것은요, 바로 그 태도입니다. 내가 정말 성경과 예수님에 대한 무게중심을 두고 다른 이에게 복음을 전하는지 아니면 이렇게 기록돼 있어 라고 무미건조하게 내 주장을 밀고 나가려 하는지는 차이가 있습니다. 당시 율법 교사들의 가르침에는 이런 감격과 놀라움이 없었어요. 아유, 또 저러는구나. 아유, 저 사람은 저런 거 잘하겠지. 나는 못하니까. 이런 깨달음만 준다면 이건 바른 가르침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증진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그 가르침에 권위가 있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감동을 주었고 그들로 하여금 행동하게 했습니다. 여러분께 한번 질문합니다. 마지막으로 권위 있는 설교를 들어본 적이 언제예요? 아, 나 저 설교자를 개인적으로 안다. 어렸을 때부터 봐왔지. 그냥 오늘도 실수 없이 잘하면 좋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고 계세요? 아니면 이건 저 사람이 하는 얘기가 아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메시지다. 이런 감명을 받아보신 적이 언제였냐고요. 여러분께 한번 질문하고 싶어요. 내 스스로도 질문하고 있어요. 또한 성경을 읽을 때 나는 아침 언제부터 언제까지 성경을 읽고 그 다음 출근한다. 난 이 정도만 돼도 그래도 괜찮은 성도라고 할 수 있지. 이것이 기계적이 되어서 감명을 받지 못하고 놀라지도 못한 채 그저 성경을 덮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우리는 많은지요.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나 이거 느껴지기 전에는 난 은혜 받은 거 아니야 이렇게 치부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바른 말씀이 선포되고 적용하고 묵상하는 그곳에는 반드시 놀람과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감명이 있어요.
제가 신학적 회심을 했을 때의 경험이 생각이 납니다. 저는 로이드 존스를 읽었습니다. 스퍼전을 읽었습니다. 칼빈을 읽었습니다. 박윤선을 읽었습니다. 그때마다 가슴을 콕콕 찌르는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몇몇 설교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설교자들의 외침은 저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주께서 제게 비와 창수와 바람을 허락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나 저는 끝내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때 한 설교자를 통해서 경고도 주셨습니다. 이런 자극이 우리 안에 있냐고요. 우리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너무 두려워요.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두려워한다고요. 아마 산상수훈을 직접 들은 회중들은요, 놀랐다, 큰 울림을 받았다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반응을 보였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배우는 우리 설교, 그 강설의 시간은 신학 논문을 나누는 시간이 아닙니다. 최신 신학적 경향을 공유하는 시간도 아니에요. 바로 우리에게 내게 주시는 그 말씀을 받고 받고 그 울림을 따라 하나씩 둘씩 실천해 나가는 그 시작의 시간인 것입니다. 세계의 다른 종교교사들은 이것이 내가 발견한 진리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그 진리다 하셔요. 2000년 전에 산에서 성도들에게, 회중들에게 큰 울림과 감명, 그 놀람을 허락하셨던 주님은 지금도 그 일을 하세요. 날마다 더욱 나를 놀라게 하네. 성도들의 전기를 봐요. 이 사람들은 이 메시지에 놀라고 감명받아 놀랍게 인생을 사는 걸 봐요. 왕성하게 인생을 사는 것을 봐요. 의미 있게 인생을 사는 걸 봐요. 메시지를 듣고 놀람과 감명과 흥분과 기쁨과 눈물이 있었어요. 정도의 차이는 있었어도 그는 큰 찔림을 받았어요. 우리도 그러합니까? 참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이 세상의 모든 자극은 나중에 가면 좀 무뎌집니다. 배가 고팠다가 음식을 먹으면 더 이상 배고픈 식감이 없어지죠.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감각은요, 그렇지 않아요. 생명 없는 자라든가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든가 아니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지만 실제로 예수님 모르는 자들은 이 무감각에 빠져요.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어제 봤지만 오늘 봐도 새로운 감각으로 주께서 우리를 자극하세요. 제가 어떤 느낌과 체험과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닌 걸 아시겠죠. 이성의 관문을 통해서 들어온 말씀은 우리의 깨달음을 통하여 우리의 정서를 자극한다고요. 큰 놀람과 울림을 통해 우리는 행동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울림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게 말하십니까? 여러분의 최고 소원은 주님을 더욱 잘 알고 그의 계명을 지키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까? 우리의 정서에 감흥이 없는데 어떻게 이런 결단을 하겠어요? 나 이제 주님을 위해 살아야지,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정서적 울림이 없는데 어떻게 메마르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주님을 알고자 하는 그 소원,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자 하는 그 열심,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하는 그 헌신, 바로 이 놀람과 감동, 울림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청중들은 산상수훈의 내용으로부터도 인상을 받았지만 그 전달자, 그 메신저, 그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도 인상적으로 인상을 받았습니다. 큰 감명을 받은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까? 야, 저 설교자가 하는 말이 무엇인지 내가 100% 다 이해하지는 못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을 보니 진짜인 것은 알겠다. 뭔가 있는 것이 알겠다. 나는 오늘 예배당에 처음 왔다. 그들이 부르는 노래가 무엇인지 잘 이해도 못하고 저 설교자가 지금 무슨 본문을 폈는데 난 이 책이 뭔지도 사실 잘 모르겠다. 그러나 이 예배당 안에는 신선하고 깨끗하고 순결한 기운이 있다. 난 이제 내 우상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겠다. 이거 누구 얘기인지 아세요? 로이드 존스가 웨일즈에서 첫 목회를 할 때 그 저녁 예배에 온 영매, 무당이죠. 점치는 여자, 귀신과 신접하는 여자가 와서 회심하고 나서 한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임은 권위적입니까? 으름장을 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 위에 서서 확신을 가지고 우린 얘기합니까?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까? 바로 주님이 이 자리에 계시다는 확신을 가지고 찬송을 부릅니까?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주께 나아갑니까? 우리의 눈빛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제가 참 아쉬워하는 설교자가 있어요. 내용이 너무 좋아. 원고는 뭐 책으로 내도 될 정도예요. 그러나 성도들의 눈을 안 봐요. 그건 인격적 교감이 아니에요. 때때로 어떤 성도들은 설교자가 자신의 상황을 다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설교자의 눈빛을 통해서 꾸지람을 받거나 책망을 받거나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교훈을 받거나 또는 위로를 받아요. 이런 것이 피드백이 올 때 설교자는 아연실색합니다. 전혀 그런 걸 의도한 게 아니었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세요. 설교의 내용뿐만 아니라 권위, 그 태도, 자세를 가지고도 일하십니다. 그 산상수훈의 그 공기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자도 없고 그렇게 조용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배움도 짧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그 시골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감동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감동 없으면 이 광야길 못 가요. 그 감동 없으면 거친 세상길 못 간다고요. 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22절을 한번 보세요. 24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복음을 거절하는 자는 감동을 안 받아요. 내용, 컨텐츠는 듣죠. 그러나 성령의 감동이 없이 정반대의 정서, 미움의 정서를 갖습니다. 동일한 말씀을 들어도 영생을 얻을 자는 그곳에서 심령의 큰 울림과 성령의 감동을 받는 반면 지옥의 불에 떨어질 자는 더 큰 미움으로 예수님께 정서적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질문하고 싶습니다. 또 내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오늘 성경을 봤는데 이것이 주님을 향해서 더 뜨거운 사랑의 감정을 일으키게 합니까? 아니면 그저 그런 거지, 이렇게 나를 못살게 구는 예수는 참 밉다, 이런 미움의 정서를 가지십니까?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면서 자기 기만에 빠지지 않도록 자기 검토를 잘 하시기를 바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계속 자극을 주시고 깨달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감동받게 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생애를 내어드립시다. 놀라기만 하지 말고 헌신합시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살게 하시는 날 동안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는 큰 소원, 그리고 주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진리, 그 놀라움을 가지고 너도 한번 같이 한번 가보자. 그 놀라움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이 메시지를 생각하고 자신을 검토하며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섰을 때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감동 주시는 예수님 앞에 오늘도 나아가시기를, 오늘도 십자가 앞에 엎드리시고 부활하신 그 무덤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